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미쓰 다육의 요 예쁜 아이들 자 영상 올려드리려고 자, 미쓰 다육으로 왔습니다. 자, 요 미쓰 다육의 미쓰리들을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색감들도 예쁘고 수형들이 정말 예쁩니다. 자, 가격 착한 아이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미쓰 다육은 택배 3만원부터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와, 요쪽에 자, 빨갛고 아주 화사한 아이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요 홍매화 자, 중품 이상하는 아이들을 많이 찾으셨는데요. 오늘 대표님께서 요 홍매화 자, 요거 중품 이상하는 아이입니다. 자, 작은 아이가 아니고 요 아이를 자, 구독자님께서 찾으셔서 저 요 아이들을 또 농장 다니시면서 구해가지고 오셨습니다. 12cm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목대들도 튼실하고 자, 수형들도 참 예뻐요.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들면 자, 요렇게 예뻐지는 아이들. 진짜 유색으로 물들기까지 상당히 오래 걸리는 아이예요. 자, 수형들이 요렇게 예쁘고 얼굴 투수들이 요렇게 많아요. 자, 대표님께서 요 홍매화 구해 오시니라고 자, 매 군데 농장을 다니셨대요. 이 아이 15,000원에 자, 이 아이 올려드릴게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수형도 예쁜 아이예요. 와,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블랙 캐시미어. 자, 요거 아주 고급진 아이죠. 자, 요거 블랙 캐시미어 가격 2만원에 자, 요거 특가로 올려드릴게요. 자, 블랙 캐시미어 요렇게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오셨는데요. 자, 이 아이는 가격대가 나가는 아이죠. 자, 수형들도 예쁘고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도 자, 목대가 요렇게 부채처럼 생겼는데요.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는 2만원인데요. 자, 요거 여기 자, 얼굴 좀 보세요. 여기 철화에서 다 풀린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예뻐요. 자, 색감도 아주 진하고 자, 예쁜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자, 수형들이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블랙 캐시미어 2만원에 자, 이 아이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또 자, 요렇게 보면 자, 구분이 가나요? 구분이 가죠. 블랙 캐시미어는 요렇게 생겼고요. 여기 캐시미어 철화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색감 자체가 틀리고 이 아이는 아주 고급진 아이입니다. 자, 요거 자, 2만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특가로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파키피덤이에요. 요거 자, 파키피덤. 자, 예전에는 요거 가격이 상당히 비쌌었죠. 최근 들어서 가격이 조금 내리기는 했지만, 자, 요렇게 건강하고 입장이 상당히 두툼하죠. 자, 만질 수는 없어요. 손자국이 날까봐. 자, 요렇게 분을 뽀얗게 자, 바르고 있는 요 아이들, 대표님께서 4만원에 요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이렇게 요거 14cm 풀분이에요. 요 얼굴도 좀 보세요. 아주 떼글떼글하게 생겼어요. 자, 4만원씩 해서 파키피덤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방울복랑이에요. 자, 방울복랑 아주 보라색으로 이렇게 떼글떼글 묵어가지고 색감이 정말 예쁘죠. 수형들도 예쁘고, 자, 목대들이 요렇게 튼실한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 8,000원이라고 합니다. 가격 정말 착한 아이입니다. 자, 얼마나 묵었으면 요렇게, 자, 초코사탕처럼 이렇게 생긴 아이들 8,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여기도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방울복랑입니다. 안소니입니다. 요거 3만원이에요. 안소니. 자, 수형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아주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죠. 요 아이들 사이즈가 요거 14cm 풀분에 둥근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여기 풀분이 꽉 차 있어요. 여기 누다 대품입니다. 누다 3만원에, 자, 사이즈 요렇게 자, 크고요. 오래 굳혀진 아이들 아주 떼글떼글 묵었어요. 와, 요 아이가 3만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3만원짜리 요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목대는 요렇게 튼실합니다. 얼굴 좀 보세요. 다 젖어가지고 아주 떼글떼글. 자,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는데요. 요 실물 요거 사이즈가 한 30cm 합니다. 30cm도 넘어요. 이거 30cm도 넘어요. 요 사이즈가. 자, 여기도 30cm가 넘는 그런 누다. 요 아이들 자, 두 개 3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완전 특대입니다. 자, 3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요쪽으로 요 아이는 롤리폴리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얼굴 보여드릴게요. 자, 목대는 자, 요렇게 튼실합니다. 여기도 얼굴은 요렇게 생겼고요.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목대는 자, 요렇게 굵어요. 와, 색감도 예쁘고, 자, 얼굴이 다 젖어가지고 요렇게 예쁜, 자, 핑크색하고 살구색하고 아주 잘 어우러졌어요. 자, 여기 와, 요거 얼굴 좀 보세요. 아가들 요렇게 두 개 달았어요. 롤리폴리 요거 2만원씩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미인 종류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특미인이에요. 자, 아가들도 이렇게 달았어요. 수형 예쁘죠? 자, 목대들 좀 보세요. 이렇게 튼실한 아이들. 자, 이 아이가 7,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가격 착한 특미인 7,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아도데스, 아도데스. 자, 요거 동글동글. 자, 요렇게 생겼죠. 이 아이들 2,000원에 자, 올려주셨어요. 요거 요렇게 아물어졌어요. 자, 이런 아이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인데 진짜 예쁘죠. 자, 요거 빨간 사탕처럼 생겼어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아도데스 2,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먼노로 가겠습니다. 먼노 요렇게. 와, 진짜 예쁘죠. 색감이 요렇게 핑크색으로 자, 물이 살짝 자, 이렇게 들었어요. 자, 이 아이는 외두짜리인데도 5,000원이에요. 이쪽에는 자, 2두짜리. 자, 이 아이들 2두짜리도 자, 5,000원입니다. 근데 2두짜리는 3개 있습니다. 3개. 자, 요거 먼저 주문하시면 요 2두짜리 먼저 보내드리고, 자, 요 외두짜리 보내드릴게요. 자, 외두짜리가 얼굴은 조금 더 큽니다. 자, 외두짜리는 얼굴이 조금 더 작아요. 자, 요거 자, 5,000원에 자, 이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요쪽으로 마케베니아 금 8,000원입니다. 자, 마케베니아 금 요렇게 생겼어요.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 아닙니다. 자, 요거 굉장히 고급지고 자, 아주 가격 나가는 아이죠. 마케베니아 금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는 아주 요거 자, 이 아이는 자, 화분보다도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이 아이는 파인 노즈라고 합니다. 파인 노즈. 요거 8,000원씩 자, 올려드릴게요. 파인 노즈 8,000원씩. 자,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자, 중간 정도 사이즈 되는 아이로 한번 재볼게요. 자, 요렇게 중간 되는 사이즈입니다. 9cm 자, 이상하는 아이예요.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칠복신이라고 합니다. 칠복신 10,000원입니다. 10,000원. 요 칠복신 굉장히 귀한 아이죠. 자, 요거 다른 농장에 제가 다니면서 이 아이를 자, 못 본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 미스다육의 이 아이를 신상으로 들어왔는데요. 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고, 자, 이렇게 자, 아주 밥그릇에 꽉 차 있어요. 떼글떼글 얼굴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 칠복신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 끝에 자, 손톱 끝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살짝 물이 들었어요. 자, 이 아이도 조만간에 아주 예쁘게 자, 변신을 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아프리카 라즈베리 요거 20,000원입니다. 보이시나요? 20,000원. 이 아이도 20,000원이에요. 자, 사이즈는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요거 18cm 둥근 풀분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자, 사이즈도 자, 많고요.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쪽에 자, 여기 자, 잎장 끝에 자, 여기 요런데 잎장 밑에 요런 데는 살짝 살짝 조금씩 탔어요. 그런데 이 구아이들은 하엽으로 떨어져서 없어질 아이들이니까 괜찮아요. 자, 생장점에 요 얼굴들은 아무 이상 없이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주고 있네요. 이쪽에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요거 레인보우 2두짜리예요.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웨스트 레인보우 2두짜리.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2두짜리 6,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제스타입니다. 제스타. 요거 10,000원이에요. 제스타. 14cm 둥근 분에 심어져 있어요. 제스타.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요거 완전 진하게 물들면은요, 진짜 예쁩니다. 완전 진한 자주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제스타. 요거 10,000원씩 해서 올려드릴게요. 얼굴 수형도 예쁘고요. 얼굴 자, 두수도 이렇게 많습니다. 집시 가겠습니다. 집시 10,000원이에요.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이렇게씩 있어요. 여기도. 자, 요렇게. 여기도 14cm 둥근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집시. 자, 다져지고 또 다져지면 이 아이가 아주 색감을 예쁘게 보여주는 집시죠. 이 아이들 10,000원씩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자, 요거 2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20,000원. 목대 보이시나요? 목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얼굴. 자, 요런데 쌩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앞쪽으로 요렇게 철화가 잘 섞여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자, 20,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조금 저렴한 아이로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12,000원이에요. 12,000원. 수형 요렇게 생겼어요. 12,000원. 자, 요렇게 생겼어요. 12,000원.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여기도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목대가 요렇게 튼실해요. 자, 이 아이들 12,000원. 자, 캐시미어. 자, 올려드릴게요. 와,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5,000원이에요. 요거. 자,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오렌지. 참, 요거 진짜 러블리 로즈. 요 색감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핑크색, 살구색 이렇게 묘하게 물이 들었어요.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 러블리 로즈. 요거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와, 여기 자, 무지개입니다. 무지개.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진짜 예쁘죠? 무지개 염자입니다. 자, 꽃이 펴 있지 않았어도 요 잎장이 꽃핀 아이처럼 요렇게 화사하고 예쁜 아이. 자, 요런 아이들 화분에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쁩니다. 점점 요 아이, 자, 물이 들면 자, 요거보다 더 진하게 요렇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가 10,000원씩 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수형 보여드릴게요. 수형은 요렇게 생겼어요. 돈 들어오는 나무입니다. 요거. 자, 집안에 자, 요거 염자들 들여놓으시면 돈이 확 들어온다고 합니다. 요 아이 대박나무라고도 하죠. 와, 이쪽에 자, 아주 잎장이 깨끗하고 통통하게 생긴 아이. 자, 이 아이는 아이시그린입니다. 요거 3두짜리인데요. 6,000원에 자, 이렇게 해주셨어요. 여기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와, 요쪽에 고급 창입니다. 창 한번 담고 가겠습니다. 퍼플 샷이에요. 이 아이는 12,000원이에요. 와, 손톱 끝 좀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아주 맑고 자, 깨끗해요, 잎장이. 자, 이 아이들 다 12,000원씩이라고 합니다. 포스가 너무 예뻐요, 요거. 와, 손톱 끝에 자, 아주 빨갛게 콕 찍은 게 너무 귀엽고 예뻐요. 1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프라다입니다. 프라다 12,000원. 와, 색감 진짜 예쁜데요. 와, 요거 2두씩 하는데요. 진짜 요거 하나만 들어볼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7.5cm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프라다. 자, 이 아이는 12,000원이에요. 12,000원. 제이드글로우 군생이에요. 제이드글로우 군생. 이 아이 와, 10,000원임, 아, 10,000원 맞나? 예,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빨간 포트보다 조금 큰 화분이에요. 와, 요게 있는 아이는 크림선이에요. 크림선 20,000원입니다. 여기 12cm 둥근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속에 요 젤리처럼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여기 있는 아이들 크림선 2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로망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로망 요거 10,000원입니다. 10,000원. 아, 색감 예쁘죠? 요 얼굴 좀 보세요. 아주 떼글떼글해요. 앞뒤로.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10,000원이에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로망 자, 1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와, 요 아이는 파차이라고 합니다. 파차이. 요거 자, 10,000원 해서 자, 할인가로 올려드릴게요. 파차이 10,000원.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오늘 요 파차이 많이 입고했어요. 자, 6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핑크로사 8,000원입니다.
어우, 색감 예쁘죠? 자, 여기도 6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와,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져 가지고 자, 여기 농장 안이 상당히 덥습니다. 바로 벌써 여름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농장의 대표님들, 자, 여름 나시려면 상당히 애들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이렇게 덥기 시작을 했습니다.